자, 이 그림의 제목은요, 골목대장 똥싸배기예요. 똥싸배기 시리즈 중에 골목대장, 음, 막 씩씩하게 막, 어, 아이, 아기들을 이끌고 막, 막 가자 하고 막 이렇게 끌고 다니고 싶은 골목대장 했던 그 아가가 있는, 내면에 있는 어른. 그래서 똥싸배기 시리즈 중에 골목대장 똥싸배기예요. 막 이렇게 막, 어, 나 힘 있어! 나 따라와! 그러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유쾌하죠? 야구모자도 썼어. 똥이. 똥싸배기가. 자, 골목대장 똥싸배기 있는 아가들은 이걸 보면 되게 되게 위로받고 행복하고 신난 동심을 회복하게 될 거예요. 자, 어른이지만 이런 아기 마음으로 살면 행복하겠죠? 골목대장 똥싸배기였습니다.